삼십 분 만에 작성한 블로그 글 한 개로 이백만 원 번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블로그로 돈 못 번다고 하는 사람들 정말 많죠? 아니 왜 자기가 못하면 불가능하대? 제가 보기에 그들은 스스로 한계를 인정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이해 못하니까 돈을 못 벌죠. 안녕하세요. 억대소득 블로거 블로그 지식인입니다. 자극적으로 들렸을 수 있어요. 영상 보다 보면 뭐 된다 안 된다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 겁주려고 한계 긋는 게 저는 너무 싫더라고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분명 빛은 존재합니다. 진짜 이만한 영상 없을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 블로그 수익화 성공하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요. 블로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판매에 있어선 글쓰기라고 생각합니다. 천만 원 이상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글 한 개로 이백만 원 벌 수 있게 해준 팔리는 글쓰기를 무료로 드릴 겁니다. 영상 다 보시고 폼 작성해 주시면 드릴 테니까 받고 싶은 분들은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전자책을 이해하시려면 지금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야 하니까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게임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게임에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캐릭터가 몬스터를 잡아나가면서 경험치를 올리고 장비를 득템하면서 점점 캐릭터를 업그레이드 하게 됩니다. 여기서 블로그를 기준으로 알려드리면 키워드는 검색어라는 뜻이에요. 몬스터랑 똑같고요. 블로그는 캐릭터입니다. 글쓰기는 경험치, 그리고 수익화는 임무예요. 결국 블로그라는 캐릭터로 키워드라는 몬스터를 잡기 위해 글을 작성하면서 레벨을 올리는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여기서 더 효율적으로 레벨업하기 위해서는 로직에 맞는 글쓰기를 통해 더 빨리 몬스터를 사냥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고요. 블로그의 레벨을 올려나가면서 수익화 임무를 수행하면서 수익 창출하게 됩니다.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의 인생이랑 똑같아요. 수학 실력을 올리기 위해 더하기부터 배우고 그 문제를 풀어가며 수학 실력을 높이고 여기서 숙제를 완료하면 칭찬 도장을 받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네이버 블로그 글 한 개로 이백만 원을 벌었고 쿠팡 파트너스라는 수단을 이용해서 육천만 원을 판매했습니다. 보통 블로그로 돈을 버는 사람들을 보면 레벨이 높은 블로그로 하거든요. 일명 최적화 블로그라고 하죠. 반면 저는 아직 방정식도 못하는 블로그 글 한 개로 이백만 원을 벌었어요. 제 제자분도 월 백만 원 이상, 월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블로그 스킬 배우셔서 꾸준한 수익화 했고요. 홍보가 아니라 오늘은 블로그 십 년에도 놓치는 수익화에서 엄청 중요한 핵심을 말씀드리려고 같이 입증했던 거예요. 핵심만 적어놓은 다섯 개의 챕터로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게끔 준비했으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 보자고요. 첫 번째, 돈을 버는 블로그 시스템 다컴 만들고 싶으시죠? 그러면 검색 시스템을 이용하셔야 해요. 잘 때도 일을 하게 만들려면 유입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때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이 검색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블로그 시스템을 보자고요. 네, 철수가 있어요. 그리고 철수가 블로그 하는 법이 궁금해요. 이때 어떤 프로세스를 가지게 될까요? 먼저 네이버 어플을 킵니다. 핸드폰으로. 그리고 블로그 하는 법이라고 검색을 해요. 그리고 블로거들이 올려놓은 글들을 일, 이, 삼, 사, 오 모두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보고 싶은 글을 클릭해요. 그 다음에 글을 읽게 됩니다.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게 되죠. 여기서 첫 번째 핵심이 생깁니다. 바로 키워드예요. 이 키워드에는 각자 월 검색수, 그리고 키워드에 대한 문서량, 연령층, 여러 가지 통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의 의도를 갖고 있어요. 철수가 왜 검색했었죠? 당연히 블로그를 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니까요. 이게 블로그의 간단한 판매의 원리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돈을 버는 키워드의 원리. 여기서 팔리는 원리 하나가 더 나옵니다. 이제 저는 쿠팡 파트너스라는 수단을 이용해 글 한 개로 이백만 원을 벌었는데요. 제가 쓴 키워드에 이 팔리는 원리가 적용돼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쿠팡 파트너스에서 잘 팔리는 제품 중 스마트폰의 종류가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이라고 한다면 이건 에스 이십삼이라고도 불리고 갤럭시라고도 불리고 스마트폰, 휴대폰, 핸드폰 여러 가지로 불립니다. 쪼렙인 제가 이 키워드로 글을 쓴다면 노출이 될까요? 블로그에 적용된 레벨 원리에 따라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회수가 발생하면서도 문서량이 낮거나 레벨이 낮은 블로그도 상위 노출이 가능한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찾으셔야만 해요. 이 부분은 다 알고 계시겠죠? 저는 우연히 고객들의 니즈를 분석하다가 한 가지 키워드를 이렇게 발견합니다. 집중하세요. 바로 휴대폰 싸게 사는 법이에요. 보세요. 키워드에는 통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문서수와 의도예요. 여러분들은 조회수가 높아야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많이 생각하시죠. 그래서 서울 맛집 이런 키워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사업자분들도 대행을 맡길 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절대 노출 안 되고요. 그러면 의미가 없겠죠. 어차피 뛰어봤자 금방 밀리고요. 경쟁도 안 되니까 내가 글을 써봤자 노출도 안 되고요. 저는 전략이 다릅니다. 저는 벽돌처럼 차곡차곡 쌓는 전략을 선택했어요. 왜? 본질을 아니까요. 블로그는 자신이 사냥 가능한 몬스터를 잡아가면서 차곡차곡 경험치를 쌓는 플랫폼입니다. 저는 휴대폰 싸게 사는 법과 비슷한 키워드를 공략했어요. 고객이 구매 의도가 있으면서 꾸준히 글을 유지할 수 있는 키워드를요. 이것은 제공드릴 소책자에서도 제공이 됩니다. 조회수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돼요. 저는 이 원리를 적용해서 글 한 개를 일 년 반 정도 기간 동안 상위 노출시켰고요. 이 글을 통해서 이백만 원가량 벌은 겁니다. 기억하세요. 키워드가 돈이 되는 이유는 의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본 영상에서는 키워드 찾는 것은 뺐어요. 근데 영상 다 보시고 댓글에 남겨놓은 키워드 찾는 방법 참고하시면 찾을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꼭 알아두세요. 세 번째, 돈을 버는 글쓰기 원리. 제가 글쓰기는 블로그에서 경험치라고 말씀드렸어요. 일기장처럼 쓰시는 분들 많죠? 이렇게 하면 경험치가 굉장히 미미하게 조금씩 오르기 때문에 크게 블로그를 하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수익화를 하는 의미 말이죠. 여기서 이천십칠 년 이전에 이십 개에서 삼십 개 글을 작성했던 블로거들은 과거 로직을 적용받아서 일기장처럼 운영했더라도 이미 레벨이 최고 등급 천오백만 원짜리 블로그인 경우가 있으니 이것은 참고하시고요. 이게 아니라면 일기장처럼 써서는 블로그 레벨을 올릴 수 없고 결국 여러분들은 블로그 수익화를 하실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여러분들 블로그를 운영해야 될까요? 돈을 버는 글쓰기 원리는 영향력 넓히기예요. 일단 여러분들 한 가지 질문 정말 많이 하셔서 알려드리면 잡글로 하면 안 되나요? 여러 가지 주제로 하면 안 되나요? 하시는데 수익화를 위해선 한 주제가 가장 빠릅니다. 구십 퍼센트 성공률, 공식화된 상위 노출 기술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아니지만 제 경험에 최적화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빠진 내용이 있어요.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댓글에 링크 남겨놓은 영상 꼭 보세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키워드는 총 여섯 번, 핵심 단어 열다섯 번, 사진 다섯 장 이상, 글자 수 천이백 자에서 이천 자, 그리고 핵심인 형태소.
이 형태소가 블로그 성장을 굉장히 빠르게 만드는 필수 요소입니다. 빨리 말씀드릴게요. 네이버에서는 수십만 개의 글을 사람들이 해석할 수 없겠죠. 로봇이 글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로봇에게 부여된 기준에 부합하는 글들을 상위로 올려줍니다. 이때 로봇이 모든 글의 문맥이나 사람이 하는 말들 모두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래서 형태소, 즉 원고, 내 주제와 맞는 글을 단어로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키워드 마스터 형태소 분석기로 들어가 볼 거예요. 일 위부터 삼 위까지 형태소를 분석해 볼 겁니다. 핵심 단어들은 본문에 열다섯 번 정도 세팅해 주시고요. 아닌 것들은 좀 적게 세 번, 네 번 정도 세팅해 주세요. 아마 처음엔 느릴 거예요. 이거 분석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지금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힘든 사람이란 걸 인정해야 합니다. 이제 조회수 삼백에서 오백까지 만들 정도는 돼야 하거든요. 추월차선 타고 싶은 분들은 시크릿노트 카페 열혈 수강생 멤버십을 통해 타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핵심은 내가 쓸 키워드를 찾고 이 키워드에 맞는 글을 쓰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한다고 팔리진 않겠죠? 이제 우리는 임무를 수행해야 돼요. 수익화 임무 말이죠. 네 번째, 블로그로 돈 버는 임무 받기. 이제 글쓰기에 팔리게 만들기라는 스킬을 적용할 거고요. 임무를 얻어볼 겁니다. 우리가 흔하게 C라고 하는데요. 서비스에 문의가 일어났는가, 서비스가 팔렸는가, 서비스가 클릭됐는가, 이 세 가지로 나뉩니다. 저는 쿠팡 파트너스로 했고요. 간단하게 플랫폼을 보면 세 개가 있어요. 링크 프라이스, 캠핑, 애드픽, 디비센스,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 알리익스프레스, 아마존 익스프레스, 캠핑, 애드픽, 씨피씨, 뉴스픽 파트너스, 모비센스, 구글 애드센스, 애드포스트, 캠핑, 애드픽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쿠팡 파트너스를 첫 번째 임무로 선택한 거고요. 이제 스킬을 적용하게 돼요. 글쓰기에서 팔리게 만든다. 이 영역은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온라인을 처음 시작할 때 쿠팡 파트너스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 천만 명이 이용하고 있고 좋은 상품, 좋은 상세 페이지, 후기, 배송 모든 게 갖춰져 있는데 온라인으로도 이것 못 팔면 사실 뭐든 온라인으로 못 판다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다 검색해 보시고 어떤 임무를 받아서 수행할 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돈 버는 임무 수행하고 돈 벌기. 어떤 것을 팔 건지 정했잖아요. 이제 그에 맞는 키워드를 찾고 글을 작성하실 겁니다. 블로거에게 키워드가 노하우라고 하는 게 만약 한 달에 십만 원 버는 키워드가 있다고 했을 때 이게 백 개가 되면 월에 천만 원을 버는 거잖아요. 그래서 키워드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상위 노출은 일단 기본이고요. 여기서 이제 글쓰기도 또 중요한데 키워드에 상위 노출 됐다고 해서 평생 가는 거 아니거든요. 체류가 만들어지고 사람들이 클릭해야 되기 때문에 제목 컨텐츠도 엄청 중요합니다. 여기서 팔리는 글쓰기가 생기는 거예요. 왜냐? 고객의 의도를 만족시키면서도 팔리게 만들어야 하니까요. 이것을 팔리는 글쓰기라고 정의하는 겁니다. 영상이 늘어져서 구체적인 하나하나의 디테일을 알려드릴 수 없었지만 지금 제공드린 시스템은 여러분이 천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구조고 엄청나게 단순화 해놓은 거예요. 돈은 시스템이 벌어다 주는 거 아시죠? 이게 쌓일수록 여러분들의 패시브 인컴은 높아지고 저는 초반에 쌓아놓고 월 이백만 원, 한 달에 열 시간 이내로 일하면서 벌었거든요. 그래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오 번을 다 설명하기엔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전자책으로 준비한 거죠. 쿠팡 파트너스로 그리고 한 개의 글로 이백만 원 번 방법에 대한 팔리게 만든 글쓰기 블로그 글쓰기 심리학 핵심을 담은 전자책을 드릴 겁니다. 이 안에는 제가 사용했던 심리학적 스킬과 그리고 직접 사용했던 글의 예시, 팔리는 마케팅을 위한 본질 이해, 카피라이트에 대한 모든 게 담겼습니다. 만약 받길 희망하신다면 댓글에 폼을 남겨드릴 테니까 신청해 주시고요. 스물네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 이 소책자가 여러분들의 마케팅적 스킬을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해줄 겁니다. 추가로 아직 컨텐츠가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블로그 지식인의 컨텐츠 구독과 알림을 통해 빠르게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카카오톡 채널, 카페, 전자책 신청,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영상 모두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블로그 파트너 블로그 지식인이었습니다.